이 시간은 시래기를 삶으려고 준비를 했는데요. 이 시래기로 다양한 반찬을 해놓으면 다들 좋아들 하는데, 가끔은 이런 건조된 그 시래기를 삶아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의외로 잘 안 삶아질 때가 있죠. 쉽게 삶을 수 있는 방법을 해볼게요. 그럼 이거 삶기 전에 이 시래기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이 앞에 보이는 것은 생것을 걸쳐서 말린 시래기고, 요거는 데쳐서 말린 시래기인데, 이렇게 팔팔 끓는 물에 담궜다가 하룻밤 정도 놔두면 잘 불거든요. 근데 센 걸로 바로 말린 이 시래기는 잘 안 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삶는 걸로 해볼게요. 그럼 이 용기는 곰솥이나 넓은 냄비에다가 시래기가 푹 담길 정도의 물을 담아서 불을 켜놓고 바로 시래기를 넣어주세요. 담글 때요, 줄기는 괜찮은데 이파리가 바싹 말라가지고 확 잡으면 얘가 다 부서져요. 그러면 나중에 아까운 이파리는 다 날아가고 막 지저분하니까 물에 젖으면 안 부서지니까 살살 눌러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휘어서 잘 담궈줍니다. 시래기는 참고로 이게 250g인데 이게 불면은 몇 배가 나와요. 시래기를 담궈 놓고 물이 좀 부족한 듯 하면 좀 더 채워줘도 좋아요. 이제 뚜껑 덮고 팔팔 끓을 때까지 강불로 놔두세요. 이 상태에서 불을 끄고 뚜껑 덮어서 12시간 정도를 이 상태로 담궈 놓으세요. 그럼 12시간 있다 만나요. 자, 시래기 담근 지 12시간이 돼서 열어보는데요. 시래기 아주 잘 불었죠. 처음에는 실처럼 가늘고 고무줄처럼 찔깃찔깃 하던 게 이렇게 했더니 잘 불었어요. 근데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삶아서 말린 시래기는 이렇게 담궈 놓으면 100% 부는데, 센 걸로 말린 것은 이렇게 간간히 찔깃찔깃한 게 있어요. 이것도 요리하면 괜찮은데 그래도 또 이렇게 성격에 따라서 이런 것도 싫다 그러면 건지지 말고 이 상태로 한 번 더 푸르륵 끓여가지고 담궈두면 100% 이렇게 잘 불어요.
설명만 하고 끝내기는 뭔가 서운해서요. 한 번 더 저도 팔팔 끓였어요. 이렇게 끓었으면 이제 뚜껑 덮어서 10시간 정도 불려 놓을게요. 자, 10시간 정도 이제 불어서 이렇게 보는데, 이젠 그 줄기나 이파리가 부서지지 않고 딱 봐도 부들부들 아주 잘 삶아졌지요.
그럼 얘들을 그 찬물에다가 서너 번 헹궈서 팩봉지에다가 적당량씩 담아가지고 냉동 보관했다가 그때그때 요리에 맞게 요거를 써보세요. 저도 이렇게 삶았으니까 제일 쉬운 거 좀 볶아 볼게요. 한 덩어리를 7, 8cm 크기로 잘라서 볼에 담아가지고 그 시중 재래된장 한 티스푼을 넣어주고 멸치 다시다 한 티스푼을 넣어서 밑간이 되게 주물럭주물럭 해주고, 다 주물렀으면요, 그 팬이나 웍을 올려서 포도씨유 한 스푼, 들기름 3스푼, 다진 마늘 한 티스푼을 넣고 살살 볶아주다가 시래기를 부어 놓고, 물이 좀 필요해요. 물 반 컵 정도를 양푼에 부어서 헹궈 가지고 좀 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주물주물 하다가 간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멸치 액젓으로 간을 맞춰주세요. 멸치 액젓 반 스푼을 넣어서 한데 맛이 어우러지게 뒤적뒤적 해주고, 바로 들깨 거피를 넣어서 주물러주고, 깨소금도 조금 넣어주고, 대파 쫑쫑 썬 것도 넣어서 뒤적뒤적 해줍니다. 그러면 애가 까부러지면서 금방 맛이 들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시래기 볶음까지 맛나게 해봤는데, 요 시래기는 사계절 어느 때나 먹어도 맛있잖아요. 그리고 우리 대장 청소에는 아주 으뜸이니까 혹시라도 시래기 있걸랑 이런 식으로 불려서 맛나게 해서 잡숴보세요. 감사합니다.